오케이. 그 라디오님도 닉네임 적어주세요.
나 화장실.
야, 왈도쿤 다이아몬드인데요 이거.
아니에요.
어떻게 된 거야?
이거 원챔이에요, 원챔.
왈도쿤 다이아몬드입니다. 이거 지금 거짓말 쳤어.
눈으로만 간 거예요.
누누 밴.
오케이, 누누 밴 그럼.
아, 누누 못 참어.
브론즈 오, 아이언 오.
내전하자고 하지 않았어요? 재미가 없어요.
올라가세요.
재미가 없어요.
Go.
아, 왜 없어?
나이스!
까꿍. 예예예예예예예.
어, 어,
보여줘라, 보여줘라,
어, 어, 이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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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?
아, 씨발!
네, 잡았어, 다 잡았어, 다 잡았어 그래도.
아니, 뭐 하는 거야?
님들 죄송, 님들 죄송, 님들 죄송, 죄송.
<laughs>
근데 그거 왈도쿤도 나도
이상하게 썼어.
레전드긴 해.
나이스!
보였다. 보였다. 비팀의 실. 어라? 오! 나이스!
아, 우리 참 잘 맞네. 아,
아.
이겼으니까 그 강타 사건은 없는 걸로 해주십시오.
<laughs> 오케이.
아니 다시 생각해도 열받네. 아니 첫 번째.
참아요, 참아요, 참아요. 아니, 집중하잖아.
저 새끼들! 야, 이 새끼! 술게임이라며, 이 개새끼야! 비온님이 이쪽으로 와, 와주신대.
여기로.
누나 확실히 교육시키겠습니다.
고생 많아요.
야수 뭐하냐? 야수 어디까지 가냐?
아! 퍼킹 저 미른다, 저 미르다. 나, 나 와서, 나 와서. Looking for the 이브라이. 아! 아!
Bottom, bottom 여러분, 아, 계시죠?
아, 그냥 있어요. 괜찮아, 괜찮아요.
여기 사람 있어요.
아,
아이고 세상에. 저희 십오 분 썰은 어떻습니까?
터졌나요, 다른 라인?
여러분 도와주세요.
야, 저거 어떻게 봐, 저거.
저희 아이가, 저희 아이가 터져요. 아이가 터진다고요.
체력 점프 밟아 있어.
아유 세상에. 아유 세상에.
top은 top의 싸움을 할.
어, 나이스.
아 세상에.
아, 안 나가. 나봐, 이거 방탄이야. 나 안 나가. 아, 거의 다 이겼는데 까비.
아.
한 표 차이.
아, 마지막 한타가. 아, 모르가나, 모르기리, 모르기리, 모르기리.
안돼. 나이스.
어, 들어가. 짜오, 들어가. 들어가. 들어가.
아!
뭐야 이건? What is that? What is that?
중국인이 쫓아와요, 중국인! 앙다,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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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이울산,
이울산.
이 씨발, 아유, 안녕히 계세요. 아유, 모르겠다, 야.
아, top 내가 이겼다.
꽃핀 가라 했어. 나 들어간다. 나 간다, 나 간다. 잠깐만.
야야, 이열산, 이열산.
이울산, 이삼, 시, 구, 로크, 하치, 쭈.
세 명이다.
왜 씨, 일본어 같아 갑자기.
하치, 쭈.
진짜 중국어에 관심 일도 없었는데 이열산을 외우겠다.
짜장의 후, 일장, 흐차, 펴차, 후차, 후차.
짜증이요.
아이, 그만 들어가.
와, 나이스.
여기 뭐 있다, 여기 뭐 왔다, 여기 뭐 왔다.
아니 아니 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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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없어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. 와 와 와 잘 버텨서.
쌍둥이 죽이시오.
쌍둥이는 살려주시오.
다 나와, 나랑 강진님과의 싸움이다.
복수다.
너무 강한 말은 쓰지 말라고. 약해 보이니까.
나와라.
그래서 게임이 끝나겠는데요?
야, 야, 애들아, 쓰지 마봐, 애들아, 애들아, 잠깐만, 애들아.
아, 개웃기네.
재밌었다. 아, 난, 난 진짜 개 재밌었다.